인생 사는 게 참 쉽지 않아요.
그런 인생에서 대충 살면 망해요. 안녕하세요. 저희 그 구독자가 이십 대 분들이 그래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 얘기해보려 합니다. 말하기에 앞서 저의 그 주관적인 내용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 사람마다 다 의견은 다른 거니까 악플은 하지 말아주세요. 시작! 저의 이십 대를 돌아본다면 저는 친구에 살고 친구에 죽는? 음, 정말 너무너무 친구들이 소중했고 너무 저의 인맥들이 소중했고 진짜 뭐 개인적인 일을 하다가도 친구들이 부르면 무조건 나가고 힘든 일 있다 그러면 무조건 가서 술 한잔 하고 뭐 기쁜 일 있다고 하면 또 축하 파티 해줘야 되고, 저는 인맥 관리, 인간관계에 있어서 되게 중요시 여겼던 것 같아요. 진짜 스무 살? 뭐 이십 대 초반 중반까지는 어 막 친구랑 감정이 상하거나 싸우면 진짜 막 이 세상이 무너질 것 같고 난 이 친구들 없이는 안 될 것 같고 정말 그 단체의 힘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시간 지나서 보니까 어 정말 별거 아니에요. 제가 어울리는 사람이 바뀌어요. 예를 들어 이십 대 나, 이십 대 저는 술 좋아하고 어, 막 노는 거 좋아하고 왁자지껄한 거 좋아하고 단체로 어울리는 걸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친구들만 주위에 생기고 그게 재밌고 그게 행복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음, 체력이 딸리는 건지 <laughs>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그 집중하는 분야에 그쪽에 또 지인들이 생기고 친구들이 생기고 그렇게 어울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점차 기존의 친구들은 멀어지게 되고 그 공통의 관심사가 달라지다 보면 조금 거리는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때 내가 인간관계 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했던 것들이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정말 별거 아니다. 정말 별거가 아니기 때문에 음, 인간관계에 너무 연연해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거기에 치우쳐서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주위에서 이제 좀 인생 선배분들이나 얘기를 들어보면 내가 결혼하면 결혼한 사람들이랑 어울리게 되고 내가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아기 부모님들이랑 또 어울리게 되고 상황, 환경에 따라 그 어울리는 사람들이 정말 변하는 것 같거든요. 저는 최근 들어 진짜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너무 힘들었었고 감정 에너지 소비가 좀 컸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인간관계에 상처받고 힘들어하고 연연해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십 대는 인생의 진짜 첫 시작? 어, 음, 뭐라고 말해야 되지? 어, 사회생활의 첫 시작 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저는 음, 제가 삼십 대가 되면 진짜 집 한 채 있고 정말 안정적인 직장에 당연히 그렇게 살 줄 알았어요. 얼마 전에 책을 하나 읽었는데 거기서 인생은 살아가면 갈수록 선택의 연속이고 불안함의 연속이라는 거예요. 근데 정말 공감이 되는 문구더라고요. 사람이 살면서 나는 삼십 대에 온전한 집이 있고 안정적인 자산이 있고 할 줄 알았는데 저 지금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십 대는 너무 그 완벽해야 하는 강박관념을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오히려 완벽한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으면 되려던 일들도 더 안 되고 그 다음에 시도조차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완벽하게 성공을 해야 되니까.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이십 대는 정말 첫 시작이고 첫 단추인데 저희 완벽하지 않으면 어때요? 그 시작하는 게 중요한 거라고 저는 진짜 생각을 하거든요. 삼십 대에 시작해도 늦지 않다고 말하는 이 세상에서 이십 대 때 완벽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요즘 백 세 시대잖아요. 그럼 이십 대면 오분의 일이에요. 오분의 일을 살아가는 그 시기에 완벽하지 않으면 어때요?
저는 그 과정도, 완벽하지 않는 그 과정도 내 자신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 완벽해야 되는 강박관념을 가져서 아예 시도조차 안 하거나 아니면 좌절하거나 그러지는 정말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자. 살아보니까 모든 일을 하면서 다 선택의 갈림길에 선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 선택의 갈림길에서 이거 정답이 아니면 어떡하지? 이렇게 했다가 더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 선택이 옳지 않은 선택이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답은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옳지 않은 것도 없단 말이에요. 다만 그 선택으로 인해 조금 돌아갈 수는 있겠죠. 근데 전혀 결코 실패라고 생각도 안 들 뿐더러 실패를 하면 어때요? 저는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까지 제가 힘들고 어려웠고 그 선택으로 인해 조금 안 좋았던 일들도 다 지금까지 성장하는 발걸음, 아니 성장하는 그 단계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호되게 당해봐야 정신을 차린다는 말처럼 당해봐야 배우고 성장해요. 이거는 진짜 지금도 많이 느끼는데 겪어보고 당해봐야 제일 빠르게 성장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십 대 때는 정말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뭐든 다 도전해보세요. 이십 대 때 실패하면 어때요? 삼십 대 때 다시 일어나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과정 중에 배우는 게 있고 느끼는 게 있고 성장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모든 일이든 한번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떻게 살아도 대충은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한번 미친 듯이 죽을 듯이 한번 노력해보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보지도 않고 그냥 삶이 흘러가는 대로 그래 될 대로 되라 하면 우리 인생 한 번뿐인데 너무 시간이 아깝지 않을까요? 한 번 사는 인생 누구나 멋있게 살고 싶잖아요. 놀더라도 진짜 열심히 혼을 다해 놀고 공부를 하더라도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 공부를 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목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생겼다. 그럼 한번 정말 미친 듯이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난 진짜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는 게 나의 목표야. 그럼 연애를 정말 열심히 미친 듯이 해봐야겠죠. 그래서 좋은 사람 가려내는 눈을 키우는 거죠. 또 예를 들어 나는 뭐 공무원이 될 거야. 그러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위해 정말 끝까지 노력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도 안 되면 다른 길로 가는 게 맞지만 그 과정 중에 자기가 습득하는 게 있고 배우는 게 있고 내가 이렇게 미친 듯이 노력을 해봤다면 그 노력으로 인해 나중에는 무언가 얻게 되는 게 무조건 있단 말이에요. 다른 일을 할 때도 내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본 경험으로 그 일을 또 이루고자 한다면 분명히 그분은 처음에는 실패를 했지만 두 번째는 성공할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제 주위 사람들에게 하는 말인데 사람은 누구나 운때가 있어요. 모든 사람이 항상 운이 좋지는 않잖아요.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나는 항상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돼. 아, 난 잘 안 되네. 난 여기까지인가 봐. 아, 난 그냥 안 할래. 난 포기할래. 이렇게 하면 너무 안타까워요. 왜냐면 누구에게나 기회는 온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한테 언젠가 기회는 와요. 다만 그 시점이 다 다를 뿐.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겠어요? 뭐를 해야겠어요? 그 시점에 내가 그 기회를 잡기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하면서 한 계단 한 계단 밟아야 돼요. 그 기회가 왔을 때 잡으면 돼요. 잡으면 그 사람은 성장 곡선을 따르게 되는 거죠. 하지만 내가 노력을 하다가 포기를 하게 되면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못 잡아요. 절대 대충 살지 마시고 꾸준히 그 기회를 향해서 노력을 하면 언젠간 기회는 온다.
인생 사는 게 참 쉽지 않아요.
그런 인생에서 대충 살면 망해요. 워라벨 좋아요. 음, 워라벨 좋고 힐링 좋고, 하지만 음, 현실을 직시할 필요가 있다. 현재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가 현재 살고 죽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나는 이 삶 즐기다가 그냥 죽을래. 저도 그 의견에 약간은 동의합니다. 만약에 내가 이렇게 살다가 내일 죽으면 나 너무 억울할 것 같단 말이야. <laughs> 근데 어, 확률적으로 보면 제가 내일 죽을 확률 몇 프로나 될까요? 확실한 거는 내일 죽지 않을 확률이 더 높다는 거예요. 당장 내일, 당장 며칠 내로, 당장 몇 달 내로 삶을 마감할 게 아닌데 너무 욜로 욜로 지금 행복하게만 살기에는 미래적으로 봤을 때는 정답이 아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거고, 현재의 행복도 중요하지만 현재와 미래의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절대 대충 살지 말자. 우리 이십 대 다신 안 와요. 이 언니 누나가 <laughs> 말해줄게. 다시 안 오니까 이십 대를 열심히 정말 대충 살지 않길.